자, 지금 우리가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지금 매도를 공략하고 있는데요. 콜매도, 선물매도. 자, 요것도 직전 고점에서 자, 주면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지금 계속 지금 추가가 되고 있는데, 물론 뭐 간격은 짧죠. 어, 짧은데, 자, 요것도 추가를 합니다. 예, 매도존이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생각보다 어, 조금씩 올라오네요. 예, 그래도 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추가한 것은 또 이렇게 익청하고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한 것 가지고 또 위에서 기다리고, 예, 뭐 지금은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 예, 매도존 차트는 좌측편에 있는 것이 매도존 차트입니다. 예, 요것도 아까 이제 익청한 것 가지고 또 요것을 자, 추가를 합니다. 뭐 주면은 추가를 합니다. 자, 추가를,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아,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기 때문에 꽃놀이패로 가지고, 가지고 가면 됩니다. 예, 또 추가한 것은 또 여기서 또 익청, 또 이렇게 또 꽃놀이패로 자, 익청을 대기시켜 놓고 있고요. 어, 자, 자, 익청이 됩니까? 자, 익청이, 예, 그래서 또 이것도 자, 익청을 했습니다. 익청한 것 가지고 또 위에서 기다리고, 예, 뭐 주는 대로 또 고점마다 매도하고 익청하고, 아, 지금 뭐 매도존이죠. 어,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그래서 꽃놀이패를 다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또 이것도 또 추가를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또 그것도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예, 뭐 계속 꽃놀이패로 가지고 가면 됩니다. 아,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뭐 이제는 뭐 쌍매도존이네요. 예, 걱정할 거 없어요. 예. 자, 올라오면은 매도하고 익청하고 꽃놀이패로 가지고 가면 됩니다. 자, 요것도 예, 주면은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꾸 아, 꽃놀이패로 오늘 뭐 꽃놀이패에 오늘 이거 만일에 익청이 다 된다면은 꽃놀이, 꽃놀이패의 진수죠, 진수. 예, 자, 요것도 이제 익청하고요. 자, 익청. 자, 자, 그렇죠. 두 개, 세 개. 자, 세 개가 체결됐고, 자, 세 개가 체결됐고, 자, 자, 두 개가 남아 있는데, 예, 예, 그러죠. 자, 그것도 이제 익청을 했습니다. 이제 뭐, 이제 뭐 이것도 이제 익청되고 하면은, 자, 이제 수익이 이제 커지기 시작합니다. 자, 자, 이, 자, 이것이 바로 오늘, 어, 꽃놀이패의 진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익청.
자, 익청이 됩니까? 그렇죠? 자, 익청 됐어요. 예. 자, 이제는 또 이제 그 다음 차례. 이게 최소 안 빠져도 저 하얀 선 아래로 빠질 거 아닙니까? 만일에 오늘 여기가 고점이 된다 그러면은, 고점이 된다 그러면은, 어, 고점이 된다면은 요 목표가는 아까 일 점, 일 점 육공이라 그랬죠. 일 점 육공. 근데 저점을 깨러 간다는 얘기예요. 예. 자, 쭉 빠지죠. 예, 또 이렇게 막 올라올 때는, 어, 하늘로 올라갈 것 같이 했지만서도 또 내려올 때 이렇게 쉽게 내려옵니다. 수급이 안 딸려 올라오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수급을 알고 매매를 해야 됩니다. 자, 요것도 익청. 그렇죠? 예, 이것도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쭉쭉 빠지고 이제 수익도 쭉쭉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럼 요거는 자, 여기서 또 이제 익청 하나 하고요. 예. 자, 여기서 자, 익청을, 자, 익청이 이제 꽃놀이패 진수죠. 아, 이렇게 수급을 알기 때문에 추가할 수가 있었고, 예, 그것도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한것은 익청하고, 이렇게 이제 수익만, 수익이 커지죠. 뭐, 자, 이제는 자, 요것도 이제 여기서 자, 익청하고요. 아, 자, 여기서 자, 익청하, 그러면은 벌써, 어이구, 오십만 원. 뭐야? 어이구, 자, <laughs> 자, 육십만 원. 예. 자, 요 저점에서 자, 익청을 합니다. 아, 즉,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이 됐고, 자, 이제 한 개가 남은 거, 이걸 잘 생각해야 돼요. 아, 조금 더, 조금 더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익이 크니까요. 이제 여기서 올청을 하고요. 자, 요거 목표가는 일 점 육공, 육공이라 그랬습니다. 이 콜이 죽는 콜이. 아, 그러면 저점을 깨러 간다는 겁니다. 어, 저점을 깨러 간다는 겁니다. 아, 우리는 여기서 올청하고, 어, 다시 위에서, 어, 기다리도록, 어, 다시 매도를 잡도록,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꽃놀이패의 진수죠. 아, 이거는 수급을 알아야만이 할 수 있는 추가한것을 익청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이 커, 커지고 못 떨어지죠. 예, 그래서 꼭 수급을 알고, 수급을 알고 매매해야 됩니다. 수급을 모르고 매매하면은 패가망신. 예, 그렇게 해서 자, 올청이 되었습니다. 자, 드디어 인고 끝에 자, 육십만 원 수수료 빼도 오만 오천 원, 오만 육천 원이죠. 자, 이렇게 수익을 익청합니다. 예, 우리 수기님, 루시님. 자, 지금 보면은 요 위가, 아, 요 위가 지금 요렇게 매도존이죠. 아, 매도존. 야, 오늘 장이 있잖아요. 수급도 매도인데, 어우, 아주 심하게, 심하게 쳐올렸습니다.
어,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어, 요 수급이 매도, 매도. 예. 샘은 강심장입니다. 예. 강심장이 아니고, 강심장이 아니고 수급을 보고 있기 때문이죠. 수급을 보고 있기 때문에. 수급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아, 요렇게, 아, 예, 기다리는 인내, 인내력도 대단하다. 그러시는데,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한테, 어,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은, 우리가 매도, 어, 매도존이나 매수, 매수존에서 진입 시에 과감하게 하라 그랬어요. 소극적으로 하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과감히, 아, 행동을 했을 때는 과감히 해라. 그러죠. 우리 나프로님은 저보고 을지문덕 장군 같다. 그러죠. 예, 싸울 때는 피가 터지게 싸우는 거야. 왜? 수급을 믿고, 수급을 믿고. 그러니까 이 수익을 갖다가 전부 다 내잖아. 이 수익을. 요 수익을 갖다가 전부 다 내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아침에 육십만 원 자 수익을 익청했습니다. 자, 우리가 육십만 원, 어, 수익을 익청을 해놓고 요 목표가가 일 점 육공이라 그랬죠. 이 목표가가 일 점 육공이다. 아, 그랬는데, 아, 방금, 자, 방금 여기를 딱 찍으면서 도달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어, 지금 요 매도존이, 어, 이 매도존이, 어, 여기 있을 때죠. 어, 우리가 매도존이 여기 있을 때, 아, 이 매도를 공략을 했습니다. 항상 매도할 때는 매도존에서 매도존이 있느냐. 그래서 여기를 공략을 했고, 이제 그 결과가, 결과가, 아, 콜, 어, 콜 삼백삼십이죠. 이것이 목표가 일 점 육오공에 방금, 방금 도달했습니다. 예. 어, 조금 더 가면은 이, 요 하단까지 빠질 가능성은 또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가 상단이죠. 아, 이렇게 상단서 빠지면은 어디로 간다? 여기, 어, 하단으로 간다. 그러니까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이처럼 항상 요 수급을 보고, 요 수급, 지금 지시 방향 등이 매도죠. 매도. 아, 예, 지시 방향 등을 보고 지시 방향대로 매매를 해야 되죠. 예.